조조, 조비, 조예의 시대의 한족과 선비 사이를 왕래한 자 보도근, 선비족 대인으로 설귀니의 숙부. 181년 형이 죽자 혼란 속에서 대인 지위를 계승, 가비능과 대립하는 양대 세력이 된다. 조조가 유주를 평정하자 가비능과 함께 염유에게 공물을 바쳐 우호를 표한다. 그러나 218년 가비능이 설귀니의 아버지를 살해 설귀니의 부중을 장악하자 가비능을 증오하게 된다. 조비에게 왕으로 봉해졌지만 세력은 쇠약해져 태원 안문군으로 이동하며 위나라의 세력을 의지했다. 222년 보도근은 동부대인 소리와 함께 가비능과 충돌했으나 전예의 중재로 잠시 화해했다. 224년에는 다시 공물을 바쳐 상을 받는 등 외교적으로는 의탁하며 내정에서 가비능과 균형을 잡는다. 그러나 조예가 즉위한 뒤 상황은 급변. 가비능이 위나라와 화친하자 병주에서 반란을 일으킨다. 하지만 진랑의 공격으로 세력이 붕괴, 설귀니가 먼저 항복하고 결속이 흔들린다. 패퇴 과정에서 그는 가비능에게 살해되며 선비족 내의 권력투쟁은 또 하나의 피비린내 나는 결말을 맞는다. 보도근 동맹과 배신, 반란과 멸망이 반복된 시대의 또 하나의 희생자.